12경맥의 유주와 순행. 유주는 12경맥을 두루 도는 경기의 흐름을 말하는 것으로 수태음 폐경을 시작으로 하여 각 경맥은 순차적으로 끊임없이 순환한다. 수태음 폐경. 수 양명 대장경. 족 양명 위경. 태음 비경 수소음 신경 수태양 소장경 족태양 방광경 족소음 신경 수걸음 신포경 수, 소양, 삼초경. 족, 소양, 담경. 족, 궐, 음, 간경. 다시 수, 태, 음, 폐경으로 순환합니다.